어.
안녕하세요. 안산그리너스 7번 최한솔입니다.
1번.
번호도 얘기하는 거야?
야, 뭐 해야죠.
아, 좋은 번호 다네.
자, 안녕하세요. 안산 그리너스 10번 김영남입니다.
<laughs>
근데 10번 할 사람이 영남이 형밖에 없었어요.
아니요, 경호 있었어.
아니, 너밖에 없더라.
경호도 10번 적었는데 나이수.
아, 경호. 어. <laughs> 아, 어.
용병이 없으니까 아 이때다 싶어서 그냥 한번 딱 했는데 축구하면 10번은 언제 다 알아보겠어요.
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.
네.
경남 윤주태를 상대한 기분 어땠어요? <laughs> 아니, 그 전에 만났을 때 웜업 때.
그때 이제 헬스장에서 만났는데 워밍업 하기 전에 헬스장에서 이제 조용히 얘기했는데 잘 되길 응원해야죠.
헬스 조용히 조용히 만났지.
만났었어?
아, 네. 그 워밍업 그
저 루틴 있어서 잘 안 만나요. 네. 근데 이제 운동장에서 만났을 때는 어쨌든 전 작년에 주태형이랑 같이 한 적이 없어요.
아, 맞아.
뭐, 네, 제가 다쳐가지고 이제 1년을 거의 통으로 쉬는 바람에 이제 또 상대로 또 만나니까 좀 약간 느낌이 좀 색다르긴 했어요.
영남이 경기를 같이 뛴 적이 없어. 어.
근데 항상 옆에 있었던 형이 이제 상대로 만나니까
한솔이가 이제 경기 전이 아니라 경기 이제 다가올 때쯤에 계속 나 다치게 한다는 거야. <laughs> 경기장 오면 다치게 할 거라고 이제 하는 거야.
다른 팀 갔으니까 이제.
겁주더라고.
이번에 수비 보니까 주태형한테는 먹지 말자 약간 요런 마인드는 있었어요. 아, 있지.
네, 그런 게 좀 있죠. 그런 게 좀 있죠.
아, 그냥 나는 좀 기분이 진짜 이상하더라. 그러니까 뭔가 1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1년도 안 됐지, 한 10개월 있었는데도 같이 경기장에서 이렇게 다른 팀으로 이제 너희를 만난다는 느낌 자체가 일단 나는 한 10개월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정이 되게 많이 들었나 봐.
그렇지.
팀에 애들은 당연하고 이제 팀도 이제 그런 정들이 되게 많이 들어서 그런지. 아, 근데 나는 끝나고 인사로 이제 갔잖아, 그 팬분들한테. 근데 경남에서 인사하고 난 이제 갔다가 다시 가려고 이제 간 건데 안 온 줄 알고 이제 몇 분들 이제 이미 가셨더라고. 이제 막 가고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이후에 뛰어갔는데 이제 다시 우르르 이제 내려오더라고. 인사로 가니까 이제 그래가지고. 근데 거기서 이제 좋은 말 해주시고 하니까 그냥 감사하더라. 이제
아니, 임관식 감독님 그 축구를 작년에 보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기대를 하더라고요.
작년이랑 뭔가 좀 스타일이 바뀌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어.
근데 일단 감독님이 원하시는 거는 변함이 없으시죠.
변화가 작년이랑
맞아요. 네. 공격적으로 싸우길 원하고. 근데 뭐 다만 포지션이 좀 변경이 됐으니까 이제는 뭐 back four가 메인이었다면은 올해는 이제 백 쓰리가 메인으로 갈 것 같아가지고.
빌드업해서 나오고. 어. 백 four로 완전 버리신 건 아니지?
아니야, 안 버리죠.
아, 그쵸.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.
그래, 감독님 축구상이 공격적이시니까.
네, 그쵸. 근데 또 심지어 동계 때는 찬스가 되게 많았어요.
찬스?
골도 많았지만은 그 골 넣기 전까지의 그 뺏어내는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.
어. 음. 음. 음.
근데 저희 연습 경기 상대가 뭐 대학교 뭐 그래도 K3 팀 정도였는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주 유나이티드랑 연습 경기를 하는데, 아, 우리가 여기서 결정이 난다.
음.
우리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그저 그냥 그래도 우리보다 수준이 낮은 팀이랑 해서 이런 건지.
시험 때 올랐구나, 그때.
근데 심지어 제주 유나이티드랑 할 때도 괜찮았어요. 되게 거기에 대해서 감독님도 더 확신을 가지시고 저희도 이제 더 확신을 가지는 계기가 됐죠.
어, 음,
거기서.
내가 느끼기에는 이제 감독님이 좀 처음에는 저도 될까? 약간 요거는 생각을 했지. 동계 때는 섞어서 뛰잖아요.
음,
근데 섞어서 뛰다 보니까 잘 호흡이 안 맞지, 모든 선수들이.
그지, 그지, 처음에는.
그러니까 이제 더 이제 나는 이제 조급해지는 거지. 이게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감독님 자신감이 워낙 있으시니까 어느 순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애들이 이제 거기에 적응을 하는 걸 보이고 보니까 괜찮겠다.
음, 음. 어,
이제 좀 싶은 거예요. 내가 이제 말했듯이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니까 자신감들이 조금씩 생기더라고.
음.
그래서 이제 마지막 시험 때인 제주, 이게 좀 컸죠.
제주.
이게 확실히 선수들이나 감독님이나 모든 그 경기를 통해서 자신감이나 이런 게 거의 많이 올라와가지고.
애들 자신감도, 그러니까 감독님 그래도 아예 그거를 안 버리셨구나. 똑같이 이제 감독님 축구를 계속 색깔 입히고 계시구나.
그러니까 나는 이제 좀 우리가 어찌됐든 이제 선수들이나 이런 스쿼드가 약하니까 좀 다른 팀에 비해 많이 약하니까 좀 현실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.
음. 그니까.
아니시더라고, 아직까지도.
음,
그래서 아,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도 하다 보니까 또 되고, 확실히 감독님이 자신감이 있으셨던 부분이 아, 이런 것 때문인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항상 자신감이 너무 넘치셔가지고 나는 아닌데 나는 이제 나도 이제 좀 거기서 많이 배운 것 같아. 근데 어쨌든 작년에는 포백을 좀 많이 썼으니까 사이드백들에 대한 이제 포지션이 더 덜 공격적이었던 것 같아요.
음,
근데 지금은 이제 어쨌든 우리가 지금 3백을 섰을 때는 확실하게 이제 사이드 중점으로 그걸 하는데 그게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어, 음.
그러니까 이제 재성이 같은 애들이 공격 많이 올라오고 저기까지 올라오고 하더라고.
근데 진짜 많이 올라.
걔도 작년에나 느꼈던 게 내가 맨날 올라가 올라가 해도 못 올라갔어요.
그니까.
애가 확실히 올해 또 걔도 자신감을 얻은 게 그러니까 이제 계속 쭉 올라가더라고.
쭉 올라와. 감독님도 동계 때 잠을 많이 못 주무시고 경기를 되게 많이 챙겨보셨대요. 요즘에 또 레버쿠젠 축구 좀 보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핫하지. 어.
감독님이 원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다 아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전술이 조금 조금씩 바뀔 수는 있겠지만, 네.
확실해진 것 같아요. 선수들이 이제는 딱, 아, 감독님이 좋아하는 걸 좀 대충 많이 아는 것 같아요.
감독님이 다 한 선수 한 선수들한테 다 진심이니까 뭐 다른 감독님들은 자기가 솔직히 뭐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고 완전히 배제시키는 경우도 많잖아요.
음, 음,
근데 감독님께서는 진짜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지고 대화도 자꾸 해주시고 그런 게 되게 저는 네.
음. 아, 맞아. 그런 거 되게 잘하시긴 하지.
그런 거 보면 이제 운동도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안 하시니까 아직도.
아, 맞아, 맞아. 아직도, 아, 그렇게 안 하시지.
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선수들은 진짜 더 열심히 하죠. 어린애들은 어쨌든 같이 하는 거에 그것만으로도 영광인 거니까 신인들은 더 잘할 수 있게 좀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.
궁금한 거 있어. 그 안산에서 올해 딱 기대되는 뭐 신인이나 뭐 어린 선수 있어?
볼을 좀 이쁘게 잘 차는, 좀 이쁘게 차는 친구가 한 명 있고, 좀 스피드 있게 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.
음, 음,
근데 이번에는 엔트리 둘 다 안 들었단 말이지. 지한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좀 이제 공격적인 부분에서 우리 팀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좀 스피드도 있고 사이드 보고 원톱 보고 하는데, 원톱은 원래 아닌 것 같은데 감독님이 이제 세우시는 것 같은데, 근데 또 원톱 봤을 때도 곧 잘하더라고요.
어, 사이드, 아, 서브
괜찮아요. 좀 이제 우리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 친구가 아마 약간 지용이 느낌하고는 조금 좀 달라요.
느낌이야? 어, 좀 달라.
유형이. 스피드는 지용이가 더 빠르고 하는데 그래도 이 친구도 드리블 유형인데 좀 괜찮아요.
동계 때는 솔직히 좀 많이 기대됐어요. 다 선수들이 다 뭔가 올해 좀 규빈이가 기대돼요.
규빈이?
네, 저는 그 규빈이가 열심히 하는 친구인 건 알았지만 그 친구 생활 패턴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저는 그 친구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진짜 열심히 하지. 어, 어, 음, 음,
그리고 그 친구가 잘 돼야지 규빈이를 보면서 좀 후배들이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.
음. 아, 그지.
아침에 출근하면은 규빈이는 항상 이제 먼저 와서 운동을 하고, 쟤는 저게 벌써 습관이 됐다.
우리가 작년부터 얘기했잖아.
네.
아, 근데 진짜 너무 부지런한 애가 한 명 있어. 와, 나도 진짜 배울 점이 많더라, 걔한테는.
저는 규빈이가 진짜 잘 됐으면 좋겠고,
근데 얘는 맨날 이런 걸 본다. <laughs> 열심히 하는 선수가 잘 됐으면 좋겠다. 항상 이런 얘기 한다.
볼 잘 차는 애들이 겁먹는 걸 저는 되게 싫어요.
볼 좀 차는데.
네. 아직 그 프로의 세계를 맛보지 못한 애들.
아니 근데 나 이번에 그 규빈이 세레모니가 주태가 도발한 거야? 뭐야? 원래 그 주태형 세레모니 골프를
아, 근데 나도 궁금하던데? 우리가 작년에 했잖아.
그러니까 나 그거 봤는데
나 그래서 나 도발하려고 하나? 나 앞에서 하더라고.
알아요.
<laughs> 도발하는데 귀엽더라. <laughs> 개인적으로 좀 나도 잘 됐으면 했던 동생이라서.
규빈이 같은 스타일은 축구가 아니어도 다른 일을 해도 무조건 성공할 스타일인 것 같아.
응. 무조건 잘 될 것 같아, 그지?
무조건 성공할 스타일인 것 같아.
어.
선수들한테 좀 되게 좋은 기회 같아요. 큰 동기부여가 어쩌면 될 수도 있고, K2에서는 사실 그 정도의 팬 규모와 그 정도의 응원 규모가 사실 안양이나 부천까지 선수들한테는 조금 더 이제 높이 올라가고 싶은 동기부여가 생길 것 같고, 또 수원 삼성이 입으로 비록 떨어지긴 했지만 좋은 선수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
음, 음, 어, 어, 음, 음, 음,
그 선수들이랑 부딪혀 보면서 자기의 그 정도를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.
어, 음,
전 또 수원 삼성이랑 할 때 수원 삼성이 되게 잘했으면 좋겠어요.
음,
최고의 그 스쿼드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
아,
저는 프로 데뷔를 이제 수원 삼성이랑 할 때 한번 해봤는데 긴장한 것도 있고 뭐 첫 경기라서 프로에 관중들이 너무 많으니까 서포터즈들이 많으니까 제가 이제 워밍업을 하다가 쥐가 올 정도로 긴장감이 있는 거예요.
어, 음, 음,
그 서포터즈 기에 눌려서 사람이 너무 많고 웅장하니까 그때는 이제 제가 엔트리도 너무 늦게 알아가지고 오전에 운동을 한 상태였어가지고 경기에 뛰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딱 해가지고 놀랬죠 저도.
음, 음, 어, 어,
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몸이 굳으면서 워밍업을 했는데 한 30분 뛰다 나왔어요.
어.
그래서
<laughs>
그 기억이 나는 아직도 수원 삼성이라는 팀은 내 기억에서는 엄청 위대한 팀이고 서포터즈로만으로도 상대를 이제 그냥 압도할 수 있는 그런 팀인데 그런 팀하고 한다는 거는 진짜 저도 너무 오랜만에 이제 많은 관중들 앞에서 경기를 할 수 있다라는 약간 설레임?
압도할 수 있는.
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음,
언제 또 K2에서도 뭐 10,000명이 넘는 그 운동장에서 경기를 해보겠어요, K2가.
아, 그치. 어.
그러니까 그런 거에 보면은 진짜 어린 선수들이나 우리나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.
음.
어쨌든 이런 경기들을 자꾸자꾸 해보면은 선수들이나 나나 뭐 좋은 이제 또 경험이 될 거고 또 좋은 거기서 퍼포먼스를 보여주려고 더 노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희 애들이 경남이랑 할 때도 긴장을 되게 많이 했어요.
아, 그래?
그 패스게임 할 때 알죠?
그러니까 그게 저를 보는 것 같더라고.
아,
이제 옛날에 막 데뷔하려고 했을 때 그 친구들한테 막 말을 못 해주겠어.
어, 어.
그러니까 막 괜찮아 괜찮아 해도 그 친구들 안 들릴 거야 이미.
이미 그 마음을 아니까.
그거를 그냥 넘어가야 돼. 자기네가 경험을 해서 이겨내야지.
아, 뭐 나는 경기를 많이 해봤던 팀으로서 내려온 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깝게 생각해. 아쉽고 그냥 그런 이제 좋은 이제 구단은 이제 일부에 있어야 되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2부 리그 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어떻게 보면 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. 선수들한테는 이제 좋은 경험이고 수원 삼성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이제 또 2부 리그가 좀 더 이슈가 됐고 올해 유독 2부 리그에 좀 관심이 많아 보이거든? 맞지? 그렇지 않아? 어. 경기장에서는 또 어떤 나는 또 어떤 느낌이 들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. 아직까지 좀 이제 선수로서 이제 수원 삼성이랑 경기하는 거는 되게 뭐 좋은 일 같아. 뭐 이제
첫 경기에 이길까요? 안 이길까요?
저는 이길 것 같아요.
오늘 천안 아사아사.
수원이 이긴다?
네, 저는 수원이 이길 것 같아요. 네, 또 몰라요.
그건 몰라요.
그 주태형 경남에 계셨을 때도 라인업 상당했잖아요.
아, 아,
아, 그래. 그래서 한솔이 얘기한 것처럼 이게 아니 나도 수원이 이길 것 같은데 수원이 이길 것 같은데 멤버가 그때 우리가 2021년도에 엄청 좋았을 때 무조건 다른 팀 상대할 때도 다른 팀들이 항상 두려워했었었어.
아, 그니까
멤버만 보면. <laughs> 근데 그게 쉽진 않더라고. 그래서 오늘 수원이 이길 것 같은데 약간 어려운 경기를 할 것 같다. 성남 이랜드 어떨 것 같아? 어느 팀이 더 기대돼 올해?
저는 이랜드가 더 기대돼요.
이랜드.
일단 오스마르라는 너무 좋은 선수가.
근데 나도 개인적으로 이랜드가 올해 어떻게 할지 되게 기대되더라고.
근데 한편으로는 오스마르 선수가 영입이 되고 나서 긴가민가 했던 선수들이 더 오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.
아, 영입을 박차한 게 이제 큰 역할을 했다.
예.
난 개인적으로 천안이 되게 기대되더라고.
나도.
나 애들한테, 경남 애들한테 항상 얘기했거든.
천안.
천안이 생각보다, 그러니까 작년에 꼴찌했으니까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안 했잖아.
알짜배기 선수들이 진짜 많아.
뭐라 해야 되지?
너무.
반란을 좀 일으킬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했거든.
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그리고 뭐 베테랑 형들도 많이 가고.
저는 이랜드 기대가 되긴 해요. 진짜 용병들도 다 거의 채운 것 같고, 연습 게임 그 득점을 보면은 그 어린 친구 한 명이랑 그 뭐 이코바인가?
음. 음.
그 친구가 되게 골을 많이 넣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나는 아, 이 친구들이 이제 진짜 실전에서는 얼마나 잘해줄까라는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만약에 터지면은 아, 진짜 위협적인 팀이 되지 않을까. 왜냐면 기본 영입 선수들이 밸런스가 워낙 좋은 선수들이니까.
음.
김결인가 걔가 되게 고등학생에서 올라왔는데 골 많이 넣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뭐 해트트릭 한번
오.
막 하면서 하는 건데 그런 친구들이 이제 하면은 좀 강팀이 되지 않을까.
했고.
성남도 이제 뭐 진짜 저희 나이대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는데 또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. 좀 왜냐면 처음부터 영입한 친구들이 아니고 조금 중간에 영입하고 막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.
중간에 영입하고.
영선이 형도 그렇고 좀 늦게 합류했으니까 거기도 이제 초반보다는 조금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잘해지지 않을까.
맞아, 맞아. 올해 목표가 몇이야?
아, 올해 목표.
올해 플레이오프 가는 거?
플레이오프죠. 맞죠? 아, 감독님께서 플레이오프 말씀하신 것 같죠.
강원이 플레이오프면은 저희는 따라가는 게 맞고, 제 개인적인 순위는 중위권.
중이니까.
현실로 가면 더 그거는 이제 하다 보면은 더 바뀔 수 있는 거니까 목표라는 거는. 저희는 진짜 가지고 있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걸 지금 다 하고 있는 거라서 결과는 어찌됐든 나중에 알겠죠.
저는 잘 될 것 같아요.
음.
이상하게 엇나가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다 열심히 하고 또 좋은 습관이 생겼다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좋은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뛰고 나서 서로서로 이제 소통하면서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, 요즘.
음.
그런 분위기가 생기면 또 팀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
아니 순위 얘기해.
저는 아무튼 감독님 플레이오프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4위.
아 그럼 그거 얘기하면 되지. 5위 아니고 4위?
<laughs> 아, 5위까지 플레이오프인가요? 아, 5위
5위까지.
5위.
네. 감독님이 또 잘 됐으면 좋겠어서 저는.
아 나도 그건 맞지.
네.
우리는 승격을 해야죠. <laughs> 팀원들이 모든 목표가 똑같아가지고 다이렉트 승격을 지금 하고 싶은 생각이죠. 제 개인적인 바람도 다이렉트로 승격 한번 해보는 게 마지막 목표죠, 저는.
그게 제일 깔끔해요.
뭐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어? 안산 팬분들한테는?
팬들은 그냥 뭐 그거 그냥 맨날 항상 괜찮다 괜찮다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주장으로서도 되게 고맙죠. 어쨌든 뭐 저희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질책을 해도 되지만 어쨌든 어린 선수들이 많으니까 조금 질책보다는 그렇게 조금 좀 용기? 그러니까 좀 자신감을 주시는 부분에서는 이기나 지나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
대단하시죠. 뭐 엄청 멀리 전남이나 뭐 이런 데로 와주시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열심히 좀 해라.
많이 많이 봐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조회수 잘 나와야 돼요. <laughs>